1단 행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견고한 철제 소재로 만들어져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이동이 간편한 스탠드형 디자인으로 매장이나 옷방 어디든 쉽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두 개의 세로 기둥과 1단 가로봉으로 최대 20벌의 셔츠를 수납 가능하며 최대 높이 150cm, 가로 최대 200cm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 뛰어나다는 평가를 내리며 터치감이 좋아 사용이 편리하다고 호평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빠른 속도와 안정적인 작동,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실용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이 1단 행거는 옷 정리와 전시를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